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앵그리버드2 억울함의 속에서 천불이 피어나고 있는 닥터허. 아, 잠깐만, 잠깐만. 아, 젠장 플락 안 바꿔왔구나. 아, 죄송해요. 잠시만요. 자, 진짜 재녹화 들어가겠습니다. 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앵그리버드2 지금 한창 속에서 끓어오르는 천불을 내뱉고 있는 닥터허입니다. 억울함에 끓어오르는 천불을요. 플락은 고민 끝에 허수아비 플락으로다가 결정을 했습니다. 뭐 대략 이런 식도 좀 한번 여기서 써먹고 싶어졌거든요. 원래는 이번에 보스가 좀 셋째 방 형태 때문에라도 마틸다, 실버 둘 다 있어야 좋거든요. 이런 수직 화력이 둘 다 있어야 좋은데, 근데 그냥 한번 느낌대로 꾸려봤습니다. 뭔가 나중에 보스 공략하면서 보니까는 이거는 마지막에 보스방에서는 오히려 실버 있으면 좀 별로 안 좋고 레오가 있어야 좀 편한 것 같더라고요. 그래가지고요. 예. 아무튼 그래가지고 부득이하게 바꿔가지고 꾸려오긴 했는데, 뭐 그래도 레오나 멜러디가 준으로도 그렇게 되니까는 수직 화력 역할 잘 해내기를 바라야죠. 뭐 그것도 그런데 이번에도 저번 편에 이어서 저의 좀 천불 피어오르는 억울한 이야기를 좀 하겠습니다. 다만 이번에는 저번에 성우학원에서 쫓겨나고 나서 5년간 시궁창 인생된 그런 데에 대한 억울함을 토로하려는 거는 아니에요. 그거를 계속 토로하려는 건 아닙니다. 그거는 이미 저번 편에서 다 토로를 했어요. 이번에 토로할 거는 조금 더 분량도 많이 필요하고 좀 긴 얘기가 되고, 어쩌면 그거보다 훨씬 더 어두운 얘기랑 관련된, 예, 아마 저번 함극 몇 번이요. 힌트를 좀 드리자면 아마 저번에 함극 3번 깨먹었을 때 그때 생각보다 그거 조회수 잘 나왔던데, 정말 고맙게도 조회수는 참 잘 나왔던데, 물론 조회수 노리고서는 얘기한 거는 아니고요. 제가 그때 당시에 실제로 겪었던 얘기를 갖다가 직접 아주 제 속에 온 천불 분노 다 끌어가면서 토로했던 건데, 암튼 그거랑 관련한 좀 억울한 얘기입니다. 근데 이거는 하자니 좀 긴 얘기라 가지고, 분량 설계하자니 좀 긴 얘기라 가지고, 그래서 굳이 긴 구간, 7개짜리 긴 구간으로다가 좀 할애를 했습니다. 예, 맞아요. 원래는 이거 먼저 하려 그랬는데 생각하다 보니까 분량이 길어져서요. 왜 길었는지는 지금부터 풀어볼 테니까 계속 듣다 보시면 알게 될 겁니다.
예, 이번에도 좀 억울한 얘기를 하자면은요, 그때 제가 그 개자식한테 제일 좀 뭐랄까 화났던 거 있잖아요. 지금도 한 14년째? 15년째? 그 말이 아주 정확히 뇌리에 콱 박혀서 떠나지 않는 말. 장애인 교육 날에 장애인들은 우리 주변에 있습니다. 대체로 성에 히읗자가 들어가죠 같은 그 나를 지금까지 15년 동안 복수의지에 타락하게 한 그 말. 그 자식 이거 보고 있었으면서 계속 속에서 원한 품고 천불 끓인 놈이 바보지라고 한다면은 언젠가는 그놈 면전에다가 칼을 들이대면서 자, 이제 누가 바보지? 라고 할 생각도 있긴 합니다만, 어쨌든 그 자식한테는 다시 한번 말합니다만은 어쨌든 좌우지간 어디 가서 나 마주치지 마라. 나 마주쳤다간 그날부로 네 인생 시한부가 되는 수가 있다. 용서? 미안하지만 나한테 그딴 건 없어. 자비? 그딴 것도 없어. 예, 역시 제가 살아보니까 자비라는 거는 괜한 허튼 짓이었더라고요. 예, 자비라는 게 진짜 괜한 허튼 짓이었습니다. 이거는, 아, 잠깐만. 근데 이것 쪽에 관해서는 또 따로 할 얘기가 있어가지고 그거에 대해서는 좀 성악설적인 얘기인데 그거는 나중에 철학교실 얘기할 때 그때 좀 계속 얘기를 하도록 하겠고요. 사실 지금 좀 준비했던 거는 그거에 대한 일종의 좀 역으로다가 쳐매기는 그런 거거든요. 역으로다 쳐매기는 건데 뭔지에 대해서의 정체는 다음 스테이지 들어가가지고 얘기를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잠깐만. 근데 광고 안 나오는 구간이지? 안 나오는 구간이면 그냥 바로 얘기해도 되겠네. 예, 바로 그 말 말이에요. 장애인은 우리 주변에 있습니다. 뭐 있을 수도 있긴 하겠지. 거기까지 부정할 생각은 없는데 대체로 성에 히읗자가 들어간다? 개새끼야, 너 뒤질래? 너는 방금 그 말로다가 그 현장이 현장이었다 뿐이지 넌 방금 광역도발, 아니 너는 몇십 년 전에 광역도발을 한 거야 이 새끼야. 이 세상의 모든 성에 히읗자 들어가는 사람들한테, 모든 성에 히읗자 들어가는 사람들을 갖다가 대놓고 장애인 취급을 한 거라고. 알아?
뭐 그 주된 용도는 그때 같은 반에서 듣고 있었던 나를 갖다가 은근슬쩍 아주 험하게 디스하려는 거였겠지만, 그러면 내가 이렇게 말해도 할 말 없는 거겠네? 악인은 우리 주변에 있습니다. 대체로 성이 전씨죠. 참고로 그 새끼 성이 전씨였어요. 근데 생각해보세요. 근데 여러분, 이제는 그 새끼가 아니라 여러분한테 물어볼게요. 근데 여러분, 솔직히 생각해봐. 내가 방금 그래도 말은 했지만 악인은 우리 주변에 있습니다. 대체로 성이 전씨죠. 이게 말이 된다고 생각하세요? 아니 심지어는 이거는 나도 말이 안 된다고 생각해요. 진작에 그렇게는 난 말이 된다고 생각한 적도 없었고, 아니 심지어 나는 모든 전씨들을 다 싫어하진 않아. 안 그래도 내가 그 대학교 시절에 그래도 잠깐 좀 친했던 형이 하나 있었거든? 그 형 지금 뭐하고 있는지는 모르겠는데 그 형도 전씨였어요. 아무튼 예, 성이 전씨성 가진 형이 한 명 있었거든요. 근데 그 형하고는 대체로 사이가 나쁘지 않았어. 사이 좋았어. 그리고 뭐 지금은 연락 없이 지내는데 그것도 사이 나빠가지고 그래서 연락 끊어진 게 아니에요. 지금의 내 그 학창시절 유일한 그 친구처럼 사이 나빠져가지고 연락 끊고 그러고 그렇게 헤어진 것도 아니거든요. 그냥 사이 나쁘진 않았는데 그냥 연락 조금 뜸해지다 보니까 자연히 사이가 멀어졌다, 그것뿐이에요. 그것뿐이고, 그리고 더군다나 내가 전씨면 다 싫어하는 줄 알게? 전씨면 다 나쁘게 여기고 족같은 새끼 막 이렇게 여기는 줄 알게? 아니에요. 내가 전씨 중에 좋아하는 사람도 있다고. 대표적으로다가 성우 전태열 씨. 성우 전태열 씨도 전씨잖아. 근데 나 전태열 성우님 좋아해요. 내가 제일 좋아하는 남자 성우분 중에 한 분이야. 어쩌면 제일 존경하는 남자 성우분일 수도 있어. 물론 뭐 가장 좋아하는 남자 성우분은 최승훈 성님이긴 한데, 그래도 최승훈 성우님 못지않게 엄상현 성님 내지는 전태열 성님도 아주 좋아하거든요. 목소리 스타일이 아주 재밌고 코믹한 게 그래서 내가 너무 좋아하는 성우분이거든요. 그리고 정말 존경하는 성우분이고, 보글보글 스폰지밥의 전태열 성님, 나 그분 좋아해요. 암튼 결론은 뭐냐면은 나도 그냥 좀 예시로다가 뱉어댔긴 했지만, 너네도 이러면 기분 좋냐? 라는 식으로다가 뱉어대긴 했지만, 사실은 나도 전씨성 가진 사람이 다 나쁘다고 생각 안 해요.
그래, 그렇게 따지면 그 미친 새끼가 나 존나 나쁜 새끼인 거지. 그 미친 새끼가 존나 나쁜 새끼인 거예요. 아니, 하물며 나도 전씨는 다 나쁘다는 소리 안 하잖아. 그렇게 생각 안 하잖아. 근데 그 새끼는 왜 장애인은 대체로 성에 히읗자가 들어갔네 만에 그딴 망발을 그딴 개 망발스를 존나 짓거리고 지랄이었던 거야. 이 개새끼는 진짜 아주 확 그냥 여기는 돼지들하고 같이 싹 다 갈아 마셔도 시원찮을 판이네 진짜 그 새끼가. 어우, 뱉고 나니까 열이 확 뻗치네요 진짜. 아니, 그건 그렇고 사실은 이 다음에 이어질 얘기 때문에 내가 좀 긴 분량으로다가 할애를 했었던 건데, 맞아요. 원래 그놈하고 좀 그놈이 했던 말하고 완전히 딱 똑같은 스타일로다가 하는 거였으면은 그러면 나는 이렇게 말해야 됐었어. 그죠? 원래는 아기는 우리 주변에 있습니다. 대체로 성이 전시조 수준이 아니라 대체로 성에 지읒자가 들어가지고 막 이런 식으로다가 얘기를 했어야 됐다고. 근데 차마 그렇게는 말할 수 없었어요. 왜냐고? 내가 지금 사실상 제2의 아버지라고 생각하고 있는 내 심리상담 선생님이 계시거든요. 그 선생님 성에도 지읒자 들어가요. 사실 성이 최씨인데 어쨌든 최의 첫머리는 치읒에도 지읒은 들어가잖아. 지읒에다가 위에 점 하나 찍으면 딱 치읒이잖아요. 결국에는 치읒에도 지읒은 들어간다고. 그러면 난 그렇게 얘기하면은 성에 지읒자 들어가는 사람이 아니라 치읒자 들어가는 사람도 다 나쁜 새끼 취급을 하는 거나 마찬가지라고요. 그 새끼가 한 짓거리보다 더한 광역도발을 하는 거지. 그리고 그 이전에 나는 애초에 그렇게 생각을 안 해요. 아니, 그리고 지금부터 할 얘기는 그렇게 완전히 똑같이 얘기하려면은 그렇게 얘기했을 수도 있었지만은 굳이 그렇게 얘기하진 않은 이유, 뭐 원래는 이럴 수도 있었다라는 거를 갖다가 소개를 하느라고 좀 얘기를 좀 해버린 건데, 아니 근데 솔직히 말해가지고 그 나 심리상담 해주시는 그 선생님 그 최씨 선생님, 최씨 성 가진 선생님 있잖아. 그 선생님은 차라리 둘째치고 정도야. 내가 아까 말했잖아요. 그러면은 막 성에 지읒자 들어가는 사람들은 다 나쁜 새끼들이고 막 그러느냐. 근데 나는 그런 말을 하고 싶지 않다고. 그런 말까지는 차마 하고 싶지 않았다고. 그런 말까지는 차마 할 수가 없었다고 사실은. 왜냐고요?
그 얘기에 대해서는 아무래도 다음 방을 좀, 예, 다음 방에서 좀 그거에 대한 설명은 아무래도 다음 방에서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도 빠른 진행을 위해서 광고 좀 보고 갈게요. 어차피 한 마리만 남았으니까요. 그래 뭐 플락을 그래도 블루스는 없으니까 얘 나와도 나쁘진 않고 마틸다 나오면 제일 베스트긴 했는데, 어쨌든 계속 얘기를 하자면은 내가 아까 어디까지 얘기했냐? 그래도 차마 성에 그래도 나는 성에 지읒자 들어가는 사람이라고는 얘기할 수가 없었던 게, 원래는 얘기하려던 얘기가 따로, 얘기하려던 사례가 따로 있었는데, 근데 방금 생각나가지고 한번 얘기를 좀 할게요. 그 전에 좀 소개를 하자면은 일단은 내 외갓집, 내 외가 친척들, 저희 엄마 비롯해가지고 외가 친척들이 다 성에 지읒자 들어가거든요. 무슨 성씨인지는 굳이 밝혀드리지는 않겠습니다만은 암튼 외할아버지까지도 뭐 그렇다 치고 외삼촌이나 이모들도 그렇다 치고 심지어는 외할머니도 성에 지읒자 들어가요. 근데 내가 그렇게 말하면은 그래도 뭐 지금이야 가족들 다 좀 그래도 안 만나려고 그러고 꺼리려고 그러고 좀 그렇긴 하지만은 그거는 뭐 나름 그거는 뭐 다른 이유가 있어서 그런 거고, 그리고 사실 이거는 좀 셋째 치고예요. 차라리 이거는 솔직히 말하자면 사실 셋째 치고야. 둘째 치고는 아까 그 심리상담 선생님, 최시성 들어간 심리상담 선생님 그분이었고, 제일 내가 이런 말 그런 말까지는 차마 써먹을 수 없었던 이유가 하나가, 여러분들 다들 아시죠? 나 누구 팬이게? 그렇잖아요. 장예나 성우님 팬인 거. 내가 장예나 성우님 팬이잖아. 늘상 말하지만은. 뭐 물론 정혜원 성님도 있겠죠. 아, 그러고 보니 정혜원 성님도 성에 지읒자 들어가네. 근데 정혜원 성우님이나 장예나 성우님 같은 경우는 내가 엄청 좋아하는 분들이거든. 뭐 여자 성우분들을 통틀어서 라도 그렇고, 아무튼 그냥 국내 성우분 통틀어서 제일 좋아하는 분 두 분이에요, 제가. 근데 그분들도 성에 지읒자 들어가잖아. 성에 지읒자 들어간다는 놈은 다 나쁜 놈이라고 한다면은 그럼 뭐겠어. 그분들까지도 다 그냥 모독을 시키는 거예요, 그렇게. 그러니까 내가 할 수가 있었겠냐고. 더군다나 특히 장예나 성우님 같은 경우는. 그러니까 내가 그런 말까진 차마 안 썼던 거지.
그래, 차마 쓸 수가 없었던 거지. 그분들은 심지어 내가 제일 좋아하는 수준을 넘어서서 내가 거의 뭐 신성시 신격화하는 존재라고요. 예, 좀 이렇게까지 말해가지고 미안합니다만 아무튼 보스네요.
아이, 저리 꺼져 이 새끼야. 시끄럽잖아 임마. 그놈의 주둥아리 좀 안 닥쳐?
너야말로 영원히 주댕이 닥치게 만들어줄까 이 새끼야? 어? 아, 그리고 마틸다 나왔는데 아까도 말했지만은 이 보스는 셋째 방이 특히 수직 화력 있는 게 상당히 중요해요. 제가 요전에 그 고전 플락 한번 데려가 봤다가 그 직전 방에서 마틸다 써먹었는데 셋째 방에서 이따가 보시면 알겠지만 셋째 방에서 아주 그랬다가 적임자가 없어가지고 아주 개고생을 했거든요. 그랬던 이력이 있어요. 그래서 저는 특히 얘 상대하러 갈 때는 셋째 방, 그래 바로 요 형태 말이에요. 요 형태 셋째 방 공략할 때는 대체로 수직 화력 아껴가는 편입니다. 근데 이거는 마틸다 이렇게 좀 애매하게 쏴도 되겠네. 실버도 있으면 좋아요. 그러면 좀 더 든든합니다. 다만 근데 실버는 제가 써보니까 보스방에서는 크게 좀 의미가 없더라고요. 아, 그리고 이거 보스방에 대해서도 좀 설명을 드려야겠는데, 이따가 들어갈 보스가 그나마 이거는 좀 나중에 패치가 돼가지고 답대가리 있는 쪽으로다가 좀 패치가 돼가지고 그나마 좀 해볼 만한 형태지, 옛날 같았으면 아주 답대가리 없었어요. 옛날엔 아주 답대가리 없는 놈이었습니다. 이지모드는 그래가지고 따진 거예요. 뭐 애초에 6첫방이라 가지고 따놔서 나쁠 건 없었긴 했지만 말이죠. 잠깐만, 할 쓸까 여기다가? 어니막기는 뚫고, 아이고 잠깐만, 저놈까지 갈아버려야지. 아, 됐다 됐다 됐다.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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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요. 자, 이런 형태인데 지금은 포탈이 밑에도 생기고 해가지고 좀 그렇지만,
멍청한 새끼. 아니 이 새끼 오면서도 유난히 존나 시끄럽네. 그 주댕아리 안 닥쳐 고막 터지겠잖아.
그래, 말 나온 김에 고막 영영 터뜨려버릴까 이 새끼야? 암튼 왜 이전에는 제가 이 자식이 답대가리 없었냐 그랬냐면은, 지금 잘 보세요. 지금 가리키는 곳이 지금 좀 애매하게 되긴 했습니다만은, 좀 포탈도 있고 애매하게 되긴 했습니다만은, 근데 지금 가리키는 곳에 밑에 출구가 원래는 막혀 있었거든요. 안 뚫려 있었어요. 근데 저기 출구가 뚫려 있는 것 때문에 그나마 지금은 좀 해볼만 해진 겁니다. 그럼 바로 그냥 보스 공략 들어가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첫 탄은 이렇게 생각보다 레오로다 이렇게 먹이는 게 좀 많이 편하더라고요. 그리고 보스가 이 위에 앉았잖아요. 여기 파란 포탈이 생겼는데, 아 잠깐만, 테렌스 쓸까? 혹시나 좀 밑에 올라올 수도 있으니까 이러고 똥! 던져 올리면은 보스가 어쨌든 굴러요. 이것도 경사가 있다 보니까는. 그리고 굴러서 퇴출이 됩니다. 다른 건 몰라도 저렇게 출구 드디어 뚫어놓은 거가 정말 혜자로워진, 저것 때문에 사실상 그나마 답은 좀 있어진 로비오 완전 칭찬의 요소입니다. 저게. 예, 진짜 저는 이 보스 깰 때마다 로비오 고마워요라고 하면서 어쩌면 로비오한테 도계자를 한 100만 번은 박아야 될지도 모르겠네요. 뭐 말이 그렇다는 얘기였고요. 뭐 그래도 로비오는 솔직히 앵그리버드2 이렇게 섭종 안하고 계속 유지라도 해주고 있는 것만으로도 좀 고마운 존재기는 하죠. 최근에 근데 일도킹패 브금버그 안 고치고 계속 놔두고 있는 거는 참 좀 뭐랄까 디스할 요소긴 합니다만, 어쨌든 이번 편은 이쯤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편도 기다려주십시오. 닥바. 그리고 진짜 닥바 선언하기 전에 이 세상에 성에 모든 성에 지읒자 들어가신 여러분들 정말 죄송합니다. 여러분들 욕할 의도는 없었어요.